예, 파타야 끝에 쪽에 있는 장 같은 곳, 네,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외관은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어, 오, 클럽도 있습니다. 아, 주변실도 있고요. This way 입구. 예, 이렇게 돼 있는 곳으로 왔고요. 오, 태국은 역시 규모의 경제입니다. คนเดียว ครับ 어?
คนเดียวนะคะ หนึ่งร้อยจ้ะ
อะไร เท่าไหร่
อ่า สองร้อย บาทค่ะ
아, 유튜브 ได้ไหม 아, it's making video ได้ไหม
ได้ค่ะ วิดีโอได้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이렇게 해서 표를 샀고요. 예, 찍고 들어갑니다. 어? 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시원하네요. 와, 따이곤. 네, 술집도 있고. 와, 오, 네, 가짜 악어도 있네요. 어우, 음, 오호라. 음. <laughs> 예, 사진 찍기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오호라. House of Antique. 어, 작업하는 분도 보이고. 오, 이렇게 안쪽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음, 오. <laughs> 여기는 닫았네요. 어, 이쪽으로. 하하. 예, 밖에도 앉아서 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몰래. 어허. 어, 신기하네. 어, 잘했다. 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뭐가 있는지 좀 보고 싶네요. 어, 상당히 태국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Watch your step. 오, 어, 오? 어, 일 층 쪽은 상가 같은 게 있다면 이 층에는 좀 예술 전시 같은 게 좀 있네요. 오, 아, 액자가 흔들립니다. 액자가, 아, 규모가 워낙에 커서, 예, 이렇게 <clears throat> 바람 나오는 것도 많이 틀어놓고 하다 보니까 액자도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어, 요런 요런 조형들이 있고, 아, 오, 거울도 있고, 오호라. 예, 확실히 태국 하면 규모의 경제라고 큽니다. 아, 음, 어, 이 사진 찍고 뭐 하기에는 되게 좋은 곳 같습니다. 어, 좋다. 음. 어, 되게 이상하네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오, 어, 아, 어, 오, 음, 오, 신기하다. 어허, 예, 새 많은 타투입니다. 어, 오호라. <laughs> 조금 되게, 어, 다른 느낌의, 예, 다른 느낌의, 예, 한국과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의 휴식 공간도 있고요. 밑에서 사서 위로 올라오는 건지, 밑에서 산 거는 밑에서 먹고 위에서 먹는 건지 모르겠으나, 예, 되게 잘 되어져 있는 스튜디오 같습니다. 아, 그리고 들어올 때 이백 밧을 냈고 촬영 허가를 받았습니다. 오, 오호라.
오, 음. 어, 여기 작은 인생 네컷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인생 네컷을 만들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 하하하라. 네, 여기 오, 너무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데이트하고 할 때 밑에서 음식을 사서 위로 갖고 와도 되고 음식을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어, 어, 이렇게 위층을 한번 다 돌아봤고요. 다시 한번 위로 가볼까요? 아, 옆으로 가야 되나? 어, 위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이. 어, 내려가야겠다. 앞으로. 제 사진 있죠? 음. 오, 여기 모델 같은 사람이 한 사람 있으면, 예, 촬영하기에는 그 어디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오, 괜찮은데? 아, 예, 저기에 뭘 촬영하고 있네요. 안 그래도. 아하. 자, 소다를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어, 내려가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아, <laughs> 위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내려가는 게 조금 힘듭니다. 오, 자, 티켓이랑 이렇게 쿠폰을 주는데, 예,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 확실히 태국은 규모의 경제입니다. 예, 확실히 크네요. 음. 따이고. 와, 음, 타코야키도 있고, 어, 음료수도 있고, 예, 옥빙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저기 커피도 있고, 음, 똠양꿍. 아, 비싸네요. 음, 음, 음. <laughs> 아이스크림 신기하다. 아니, 잘 모르겠을 땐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바로 보여주면 이거, 이거. 아하, 이거, 아, 참.
네, 여기 아이스크림은 손에 없네요. 아, 여기 없습니다. เท่าไหร่ครับ? 팔십구. 어, 비싸다. 팔십구. 어, 이렇게 나왔고요. 자, 어, thank you. 오이. 어, 요렇게 망고스틴처럼 생긴 아이스크림입니다. 어, 신기해서 한번 사봤어요. 네? 네? 음, 맛은 확실히 망고스틴 같은 느낌입니다. 핥아 먹어, 먹어야 되는 아이스크림인 것 같습니다. 너무 단단하게 얼어 있어요. 아, 너무 단단해. 오호라. 어, 직원분들이 사진을 찍어주시기도 하나 봅니다. 반대편에 거울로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본인 얼굴도 나옵니다. 어, 이렇게 쉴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앉아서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음, 음, 어, 음. 따이고. 네, 이렇게 이곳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음, 입장했던 곳이고요. 어, 음. 아, 이렇게 주차장으로 돼서 되어져 있고요. 오, 여기를 따로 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여기를 못 들어가 봤네요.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합니다. 네, 이렇게 그냥 집같이 생긴 곳인데 여러 가지를 팔고 하는 이런 곳이 예, 여기 있는 거 자체가 예, 참 신기합니다. 파타야 중심부에서는 상당히 멀리 있는 곳이고요. 파타야 중심부에서 많이 멀리 있지만 그래도 한번 예, 다른 나라 느낌으로 예, 촬영할 수 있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예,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쇼핑몰이나 이런 분들은 여기 한번 오셔서 촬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여섯 시에 닫기 때문에 일단 나왔습니다. 따이고 오늘은 여기까지.